네, 안녕하세요. 장군보살입니다. 오십삼 세 이제 돼지띠예요.
네네.
내 사주팔자는 복은 많은데 돈복도 많고 다 많은데 그거를 내가 다 받아 먹지를 못해요.
아, 네.
사주 자체가.
음,
왜냐면 우리 같은 사주가 아니면은 절로 다녀야 되는 사주고 이런 사주이기 때문에 이 외로운 사주는 참 그게 돈을 지키지를 못해요.
음.
정말 어려운 시기는 거의 다 넘었어요. 네, 작년으로 인해서 어려운 시기 다 넘었어요.
다행이네요.
근데 작년에는 아픈 사람, 다치는 사람 많았을 거예요.
음, 네, 네,
작년에는, 작년까지. 근데 올해는 그 다음에 이제 운이 들었단 말이에요. 오십삼 세부터 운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들었는데 이 굴곡이 많은 사주라서 운이 완전 제대로 팍 안 터지면은 운이 들어와도 표시가 안 나요.
네,
근데 올해는 그렇다고 이제 운은 들어와도 너무 욕심을 내면 안 돼요. 내가 운이 들어왔다고 해서 이동수도 있고 또 뭐를 잡는 문수수도 있고 다 있는데 너무 욕심을 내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거든.
네.
근데 올해 이제 내가 문서를 잘만 잡아놓으면 내년부터는 이제 가을부터 시작해서 내년에 가면은 이제 내가 돈을 내가 벌어서 내 품으로 들어오는 시기가 온단 말이에요.
아, 네.
그게 이제 올해부터 원래 시작이에요.
음,
또 한 가지는 이 돼지띠들이 입이 좀 빨라요.
이?
입이, 응, 입이. 왜냐면 남을 좀 참견을 좀 잘하는 거지. 왜냐면 콩나라 판나라 이걸 좀 하는 거죠.
네.
그것 때문에 항상 구설수가 많아요.
어,
그래서 그것만 아니면 참 좋은 사주인데, 근데 또 이제 안 좋은 걸 보면은 못 넘어가요.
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내가 정말 운이 들어와서 정말 이제부터 잘 풀리려면은 또 그동안에도 이 조상을 무시하고 살지는 않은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음,
조상을 무시하지 않고. 근데 이제 항상 할머니를 많이 빌었던 사람이 많을 거예요. 이 돼지띠들이 원래가 이 할머니 같은 사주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조상사주라고 이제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데 남한테 많이 치웠잖아요. 치웠는데 운이 들어오면서 그래 또, 또 이제 내 몸은 안 좋단 말이에요.
음,
어, 몸수는. 그래도 몸수는 항상 조심해야 돼. 뭐 갈비뼈라든지 뭐 항문이라든지 물어, 자궁, 이제 이장, 비장 요런 데가 좋지 않아요.
네.
이 사주가.
아, 네.
그래서 이제 내가 정말 건강을 지키려면은 조상한테 대우를 하면서 그렇게 살아야만이 요런 병도 내가 가서 오지 않고 이제 살 수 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래야 이제 크게 아플 거를 조금 아프고 가는 거예요. 이때까지 금전이 많이 말랐단 말이에요. 금전이 말라 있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제 이제부터는 금전이 마르지 않고, 근데 올해부터는 좋은 일이 많은 사주예요.
어, 좋은 거네요.
네, 네.
건강만 잘 지킨다면.
근데 이제, 근데 왜냐면은, 아, 올해부터 운은 내가 운이 들었는데 내가 좀 될만 하니까 또 몸이 안 좋네, 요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자기가 이 사람들은 자기 입 바른 소리를 내 사주팔자에 또 잘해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근데 어쨌든 간에 도와주는 사람은 그래도 조상에서 도와주는 거니까 그걸 맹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